음악으로 과거와 현재를 잇고 싶은 아티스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DJ 하이퍼링크고요. 영국에서 60년대 중반에서 70년대의 밴드가 가장 활성화된, 그리고 디자인적인 요소로 봤을 때 그거에 대한 모든 culture의 상징적인 나라에서 제가 영국 국기를 달았습니다. 시대를 막론하고 그냥 보면은 기분 좋아져서 달게 됐습니다. 아이콘 자체가 클래식하기도 하고요. R은 이제 레트로의 약자여서 레트로한 걸 좋아하다 보니 R을 달았습니다. 이게 컨버스의 척 테일러 디자인인데요. 뭐 당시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많이 착용하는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.
에어샵 스타일 에어 마스크.